예를 들어가면?
오, 긴장되네. 여기 들어가?
안녕하세요.
야, 왔어요.
어, 여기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유, 매너 좋다.
나 아니.
커플.
네.
뭐야, 뭐, 자, 뭐, 자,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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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기본적으로 인상의 매너가 있네.
아니, 매너가 좋아. 지금 딱 먼저 들어왔는데 또 안으로 들어오게 싹 이렇게 케어해주고. 그래.
어,
아, 감사합니다.
어.
매너가 있어.
어, 사람 잘 보시네요.
음.
어.
어.
<laughs>
근데 너는 바람기가 있다, 얼굴에.
바람기요?
어, 어.
바람기요? 바람 맞아본 적은 많은데.
아니, 너 바람기가 있다고.
어.
기본적으로 여자를 되게 좋아하는, 뭐 미안한데 이건 점집이니까 얘기하는 거야.
나 그쵸 그쵸.
가름마나 이빨 교정,
<laughs>
아니, 나는, 나는, 나는 다르게 보는 게 바람기가 있다기보다는 속으로 컴플렉스가 많아.
그리고 피부 트러블을 최대한 가리려고 하고 막 이런 애는 바람기가 있어. 음.
어, 그건 맞아요.
맞지?
네.
이, 이런 지가 생각하는 컴플렉스가 없으면 날아다녔을 놈이야. 지금은 그런 컴플렉스랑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자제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
자제하는 중에 사랑을 하는 거야, 지금.
음, 그렇지.
어.
음,
이름, 이름 뭐야?
강민수입니다.
민수,
네.
서상원이요.
서상원,
어디서, 어디서 씨야?
네?
서씨라고?
네.
어디서 씨냐고?
달성서 씨요.
음, 반가워,
아,
가족이에요?
반가워.
아, 반갑습니다.
아, 진짜 또 근데
사귄 지 얼마나 됐어, 니네?
저희 한 달 됐어요.
그러니까 얼마 안 됐지 뭐 딱
음,
네.
봐도.
어떻게 알게 됐어?
제가 번호 땄어요. 길, 길거리에서 여기 건너편에 가서.
음. 야, 대단하다. 어, 번호 땄는데 바로 줬어. 무슨 매력에 또.
<laughs>
그냥 뭐 키도 크고 어 괜찮네.
아, 키 크면 다 이런 사람 매일 여자 있게?
아이, 앞에서 얘기하면 안 되죠.
이 미터인데 키 크면 다 이렇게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요.
자, 메인 고민이 뭐야, 니네?
저희가 저는 이제 중국으로 가고 여자친구는 호주로 유학을 가서 좀 끝이 보이는 연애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맞아. 그게 보인다니까.
어, 어.
그냥 얼굴에 써 있다니까. 어.
거의,
또 모르죠.
어, 있는 동안 불태워.
그러니까 저희 고민이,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빨리 끝을 내서 친구를 잘, 그러니까 저희는 빨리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이
음.
아, 잘 정리를 하고 싶냐고, 어떻게.
크거든요. 예, 아니 뭐 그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수도 있죠.
야, 이게 무슨, 야, 니는 사랑이 없다 지금.
야, 한 달,
야, 이게 말이 되는 얘기니?
아니 아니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죽어도 난 같이 있겠다라고 해도.
아니요, 이성적으로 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좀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은
예. 저희는 끝에 끝날 때 사실은 좋은 친구로 남고 싶다.
네, 남고.
아,
니네 한 달 됐지, 지금?
네.
어? 한 달 된 애들이 지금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뭐 우리가 헤어져도 될까 말까 뭐 이런 거를 고민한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네.
그래?
네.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좋아지니까 더.
근데 점점 좋아지니까 이제 추억이 쌓이고.
너 넌 언제 갈 예정이야, 호주에?
저는 일월 달이요.
일월.
네.
너는?
저는 빠르면 구월, 늦으면 삼월.
구월. 이번 앞으로 구월?
네네.
그러면 너도 일월에 스케줄을 맞춰. 일단 음. 중국 가는 것도 일월, 너도 호주 가는 거 일월. 지금 한 반년 남았지? 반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만나봐. 일단.
네.
그때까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뭐 방법이 없지.
근데 이거는 더 정이 들면은 그 아픔이 더 커지니까 그게 고민인 거잖아.
네, 딱 맞아요.
뭔지는 정확하게 알아. 근데 난 그럴 것 같아. 내가 이 여자가 너무 좋으면 그때 가슴이 찢어지더라도 지금 현실에 주어져 있는 그냥 이 사랑에나 그냥 집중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우리 가니까 친해지면 안 되고 정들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정리를 잘할까를 한 달밖에 안 된 사람들이 고민한다니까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고민인 것 같아. 이거는 어.
솔직히 개똥 같은 소린데
어, 그러니까 진짜 니네 개똥 같은 소리야 이거. 야, 생각을 해봐.
어, 얘가, 얘가 뭐 너는 근데 중국어 준비를 꽤 했어?
너도 막 잘못된 얘기지. 어.
아, 이제, 이제 앞으로 하는 거예요, 저는.
아직 안 했어 준비?
네.
야, 그러면 너는 잘 됐어. 이미 아직 안 했잖아.
네.
영어로 바꿔.
영어를.
영어로 바꿔.
영어를.
어.
그럼.
그래서 호주를 가.
난 그럴 것 같아 진짜.
야, 내가 진짜 와, 내가 정말 운명적인 여자를 만났다. 난 이 여자 없이는 못 살겠다. 그러면 이건 고민도 안 돼. 정말 진심으로, 야, 진심으로 네가 좋아하면 왜 넌 꼭 중국말을 배워야 돼?
그러니까 이게 뭐 개똥 같은 고민이야. 이게 무슨 고민이야 이게. 어.
넌 영어 배우면 안 돼?
제가 중국을 뭐 호주를 따라갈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집안일 쪽으로 배우려고 중국어를 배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러면 만약에 중국으로 갖다 치고 호주로 갖다 쳐.
그게?
장거리 연애를 못하는 이유를 얘기를 해봐. 뭐야?
와, 그건 뭐 나도 못하겠다 그건. 음.
일단 저는 가면은 이 년 정도 가는데 이 친구도 이제 중국 갔다 오면은 바로 일을 찾아서 이제 취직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스케줄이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음. 음.
그리고 제가 장거리 연애를 몇 번 해봤는데 예, 사실 일, 이 년은 조금
아, 경험이 있어. 그래서
사실 지금 그렇게 좋고 막 미치겠고 이러면 이게 물론 거리적으로 굉장히 멀지만 이건 하나도 문제가 안 돼.
아, 문제 돼요.
문제되죠.
네.
내가 해봐서 안다. 해봐서 알긴 또 다른, 그거는 사람이 다른데 어떻게 알아?
사람마다 다르지 그거는.
상황도 다르고 몰라. 음. 얼마든지 열심히 전화하고 틈 나는 대로 방문도 하고 여러 가지 뭐 방법은 있는데 그냥 그거 자체 모든 거를 포기한다? 아직 갈려면 반년이나 남았고 만난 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다가올 미래에 우리는 되게 힘들 것 같으니 헤어져야겠다. 그럼 그냥 헤어져. 지금.
음.
왜냐면 그럼 그냥 헤어져. 지금.
음.
왜냐면
음, 아니요, 말씀하세요. 음.
왜냐면
음, 아니요, 말씀하세요.
아, 화나신 거 아니죠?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거는 안 되는 거죠.
<laughs>
그건 싫은데 고민이 되니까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우리한테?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정리를 어떻게 되냐. 정들까 봐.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만나봐.
마음은 계속 가는데 겁이 난다고.
그럼 그냥 헤어져. 지금.
음.
왜냐면
점점 좋아지니까.
되게 애매하지.
아,
답이 없는 그 고민인 거나 마찬가지야.
아니 해줄게 답을. 헤어져. 헤어지고 빨리 지금 헤어져. 니네는 한 달 됐을 때 지금 헤어지면 그냥 서로 좋은 기억으로 남게.
음.
그렇지, 마음 아프긴 하지.
니네가 니네가 얘기했잖아.
응.
정떼기가 힘들어서 그렇고 이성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고 어차피 안 돼. 그러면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안 되니까 빨리 헤어져. 지금 당장.
그치, 미래에 힘든 게 걱정이면은
어? 여기서 이 문을 나가면서 헤어지라고.
어?
왜?
아, 그건 <laughs>
생각을 해봐. 너 내가 지금 좀 전에 니들한테 강하게 헤어지라고 그랬지.
네.
네.
무조건 헤어지라고. 그러니까 너 뭐 어떤 반응이 나왔어? 네가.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러면 헤어질 마음 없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죠. 아직 네.
그지? 그 헤어지라고 그러면 헤어질 거 아니고 그러면 그럼 내가 아까 우리가 처음엔 좋게 얘기했어. 열심히 죽기 살기로 만나라 그럴 때 네가 또 아니라며.
네.
그것도 어? 그럼 뭐 어쩌자는 거야? 어?
아니 두 분이 일들이 좀 많으셨으니까 조언을 듣고 싶어서.
어, 그러니까 조언하는데 안 듣잖아 니네.
아, 조언 듣고 있어요. <laughs>
헤어져. 조언 헤어져. 내가 보니까 안 돼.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그냥 헤어져. 밖, 여기 나가자마자 헤어지고 저, 저녁에 술도 먹지 마. 어? 그리고 심지어 니네가 사귄 지 한 삼, 사 년 돼가지고 막 애절한데 뭐 이러면 안 돼.
그럼 그건 가슴에 너무
야, 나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제 어? 못 볼 것 같아. 내가 이건 이해하겠어. 근데 길거리에서 번호 따서 사귄 지 한 달째인데 누가 이 얘기를 남이 니들한테 한다 그러면 니들도 아마 웃을 거야.
아, 이거
뭐 아직 갈래, 그 내일 모레 가는 것도 아니고 일월에 가는, 내년에 가는데 벌써부터 뭐 헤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다 내년이야, 내년. 그래, 이건 그건 십이월에 걱정해도 돼, 그냥.
그럴 거면 지금 헤어져 빨리. 당장. 어? 끝. 헤어져. 내가 진짜 기가 막힌 그 저 뭐야 해결 방안이 하나 있어.
어떤
해결 방안이 하나 있어.
어떤
호주 가서 중국말 배워. 호주 가서 중국말 배워.
아, 호주 가서
네가 정 그렇다면, 네가 집안일 때문에 중국말을 배워야 한다면 호주 가면 중국말 학원이 있을 거야.
그래. 아니 왜 없겠어? 당연히 있지.
어.
그럼 거기 가면 저 중국 저기도 있지, 화교들도 있고 많지.
화교들도 있어. 거기 가서 거기 가서 중국말 배워.
요거 한번 봐줄게.
네.
그래.
니네 사랑에 대한 애정 그 점인데 둘이 손 같이 이렇게 올려, 올려. 그래서 한 군데만 딱 이렇게 해놔. 됐어.
네.
이대로 살아.
봐봐, 나오잖아, 더 답이. 서프라이즈로 만들래잖아. 서프라이즈로 만들래잖아. 호주 갈 때 네 옆에 얘가 앉아 있을 거다. 얘가 앉아 있을 거다. 중국 간다 그래놓고선 항상 인생은 서프라이즈야.
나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 아니 나 같으면 나한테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면 얘 호주 혼자 혼자 가지 안 보내고 내가 거기 몰래 딴 데, 딴 좌석에 타 있을 거야.
난, 난 진짜 그래요. 어, 난, 나도 무조건 그래요. 나 안 보내. 응.
타서 같이 가서 내가 짠 내렸는데 거기서 길 뭐 이러고 있을 때 네가 짠 나타나서 잘 거기서 있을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자기 난 이제 갈게 그리고 간다.
진짜로. 어. 야. 와.
뭐 예를 들어서
최악의 상황 호주 따라갔는데 다른 남자가 데리러 온 게, 다른 남자가 데리러 온 게 최악의 상황인 거지.
그러면 그러면은 뭐 거기서 거기서 죽어야지.
어? 어.
그러면 그러면 거기서 깔끔하게 거기서 완전히 이제 모든 걸 끝낼 수 있는
마이클이나 이런 애들이 와가지고. 그래, 그럼.
네, 네, 그쵸, 그쵸.
또 기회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그래, 하루하루 서프라이즈 이벤트처럼 살아.
모든 걸 어.
고민하지 마. 이거 니네가 진짜 이런 고민하는 커플이 또 분명히 있을 건데 좋은 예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라도 사랑이 성공한다. 정말 친구로 남을 수도 있다. 얘가 됐으면 진짜 좋겠다.
그쵸, 그쵸, 네.
네가 잘하면 돼.
아, 네,
파이팅! 아, 어.
자,
감사합니다.
형, 조, 종씨인데 용돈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네가 아니야.
제가 드려야지. 아니, 에? 아니.
자, 복돈이야.
아, 복돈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어, 서씨 또 만나는 거 되게 또 하니까.
음, 그래.
가.
파이팅.
네, 진짜 감사했어요.
음, 음, 이렇게 보면, 음.
안녕히 계세요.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성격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야, <laughs> 참다 참다가 어, 컨셉으로 왔던 것 같아요. 아니요? 전 아니요? 없는데요? 이게 그냥 보니까 이 친구 성, 그 컨셉을 잡아왔던 것 같아. 그러진 않은 친구겠지. 서씨인데. 마음이 따뜻하겠지. 어. 그죠? 겉만 그렇다.
뭔가 친구가 아닌 다른 사람이 말해줬을 때 이제 또 특히 어른분들이 조언을 해줬을 때 더 이렇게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
씨, 아니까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서 뭐라 반박할 게 없던 반박할라 했거든?
어, 우리 그냥 네, 음.
반박할 게 없네.
서프라이즈 해줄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제 부모님하고, 아, 근데 생각은 없진 않아요. 확실한 건.
예, 지금 이- 이러면 또 기대하게 되는데?
아, 여행이라도 가지 뭐, 그러면.
그리고 같은 서씨인데 성격은 어떻게 비슷한 것 같아요?
성격은
아, 너 예민할 때 살짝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냥 그렇다는 거지.
음, 네, 좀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예민할 때? 아, 평소에 말고 예민할 때.
아, 어.
그냥 뭐. 네.
여기 들어오기 전이랑 나온 후에 좀 생각 변화가 있어요?
예, 있어요.
네, 좀 있네요. 네, 있네요.
많아요. 전 솔직히 되게 좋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진짜 생각 안 하고 어, 만나보는 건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네, 일단 만날 거 아무. 뼈 때리는 깊은 조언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두 분 응원할게요. 저희도 잘 지낼게요.
KBS Joy.